안녕하세요. 한국의료기기산업협회 통관관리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입요건 강화사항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수입요건 강화사항 안내는 개요 및 대상, 동물 유래 물질 포함 의료기기, 치과용 비귀금속 합금 관련 의료기기, 모유착유기, 안전성, 유효성 문제 원자재 사용 의료기기에 대해서 각각 수입요건 신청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요입니다. 수입요건 강화사항에 해당하는 의료기기 수입 시 안전성에 문제가 있다고 정한 의료기기에 대해서 유통 차단 및 안전관리 강화를 위해 적합 여부를 증명하는 구비서류들을 제출해야 합니다. 현재는 안전성, 유효성 문제 원자재를 사용한 의료기기는 제조, 수입, 판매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네 가지로 분류되며 동물 유래물질 포함 의료기기, 치과용 비귀금속 합금 관련 의료기기, 모유착유기, 안전성, 유효성의 문제 원자재 사용 의료기기 등에 대해 있습니다. 우선 동물 유래물질 포함 의료기기 관련 신청 안내입니다. 통합공고 제삼십오 조 제십이 항과 관련하여 반추동물을 사용한 모든 의료기기에 대해 수입 시 비에스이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최초 수입의 경우 관련 서류들의 원본 서류를 협회 통관관리팀으로 제출해 주셔야 문서 검증이 가능합니다. 표준통관예정보고 작성 시 비에스이 대상 여부에 일 에이유를 선택하시고 원재료의 기원 동물명을 기재합니다. 배치 넘버 아래는 인보이스에 기재되어 있는 수입하시려는 모델별 batch number나 lot number를 기재하셔야 합니다. 이후 원재료의 추출 부위 및 성분명을 확인하시어 기재하시고 원산지 부분에는 제품의 제조국이 아닌 원재료의 원산지를 반드시 기재합니다. 동물 유래물질 포함 의료기기 신청 시 첨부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초 수입 시 제출하는 원본 서류를 협회 통관관리팀으로 제출하시면 협회에서는 원본 수취일로부터 삼 일 이내에 요건 확인 면제 승인 처리가 되므로 처리 기간을 확인하시어 업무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치과용 비귀금속 합금 관련 의료기기 면제 신청 안내입니다. 국내 베릴륨 기준이 초과한 치과용 비귀금속 합금의 유통 차단 및 안전관리를 강화하기 위해 의료기기 수입 시 베릴륨 기준 적합 여부를 증명하는 서류를 요하고 있습니다.
제출 서류로는 국내외 공인된 시험검사기관 성적서 또는 제조원 자체 성적서입니다. 다음은 모유착유기 면제 신청 안내입니다. 수유를 목적으로 제조, 수입되는 모유착유기 중 젖병 등 모유가 접촉되는 구성품에 대하여 품목 허가, 인증, 신고 내역의 비고란에 식품위생법 제구 조에 따른 기준, 규격에 적합한 제품이라는 문구가 기재가 되어야 합니다. 수입 시 제출 서류로는 최초 수입 시에는 식품위생검사 전문기관의 검사 성적서를 제출하시면 되고, 반복 수입 시에는 원재료 및 제조 공정이 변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제조원 레터 또는 검사 성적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성, 유효성 문제 원자재 의료기기의 수입 금지 안내입니다. 의료기기법 제육 조의 삼, 제일 항, 제이 호와 의료기기 허가 신고 심사 등에 관한 규정 제오 조 및 부칙 제오 조에 따라 안전성 유효성에 문제가 있다고 정한 원자재를 사용한 의료기기의 제조, 수입, 판매 사용을 금지하며 국제수은협약이 적용되는 의료기기, 석면을 사용하거나 함유한 의료기기, 프탈레이트류를 함유한 의료기기로서의 수액세트, 인공신장기용 혈액회로 등을 수입할 수가 없습니다. 더불어 분말 처리된 수술용 장갑 및 진료용 장갑도 수입을 금지하고 있사오니 업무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